오랜만에 도노에 왔습니다. 다니던 데가 문을 닫아서 여기 하치오즈까지 왔어요. 오, 벌써 나왔네요. 남아 파스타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피자랑 파스타는 맛있는데 단점이 있다면 샐러드랑 음료수가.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을 시키면 그거 하겐다즈잖아요. 옛날에 비, 저거 있지 않았나? 블루실도 있지 않았나? 없었나? 하겐다즈겠다 그게. 아무튼 여기는 음료수는 별로라는 거. 파스타는 진짜 맛있어. 사라다와 또 원래 비앙코 대 이건 바로 튀겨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별로. 근데 여기 파스타랑 피자는 진짜 맛있어. 멘타이코 크림 파스타 또 이거 뭐예요? 무슨 피자야?
たらこ
또 レタスのペペロンチエビグラタンで名前까먹었다.
レタ
これ、これは食べたことない味だった。カルボナーラと 이거 뭐예요? しらす? 시나몬 香りが香りがすごい。スイーツだ、スイーツ。